안녕하세요. 강남테마피부과 피부과전문의 김재민 원장입니다. 오늘은 문신했을 때 흉터가 있을 때 어떻게 처치를 해야 되는가에 대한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문신을 지우고자 오신 환자분들이 병원에 방문하셨을 때 제가 가장 먼저 하는 것은 문신을 확인하고 만져보는 것입니다. 이 만져보는 이유는 흉터를 확인할 수 있기 때문인데요. 우리가 문신이라는 거를 생각해 봤을 때 이 문신을 새기는 과정은 피부에 여러 가지 상처를 남기는 과정이기 때문에 흉터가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. 대체적으로 조금 연한 형태의 문신했을 경우에는 이런 흉터가 좀 덜 발생하는 형태를 보이는데요. 우리가 좀 이제 진한, 특히나 선이 굵은 이런 문신들을 했을 경우에는 그 선 모양대로 피부가 만져지는 것들을 많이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예를 들어 뭐 굵은 레터링이라든지 아니면 그림에서 좀 바깥쪽에 경계선을 진하게 했을 때는 실제로 만졌을 때 만져지는 느낌이 많이 발생하게 됩니다. 이 색소를 많이 넣었기 때문에, 상처를 많이 냈기 때문에 이런 현상이 발생한다고 보시면 되겠는데요. 따라서 이렇게 흉터가 생긴 것들은 굉장히 좀 관리가 어렵다, 또 지우고 나서도 약간 티가 날 수 있다 라는 것을 설명드리고 치료를 하는 편입니다. 그렇다고 해서 뭐 이런 흉터들이 평생 남아있고 끝까지 없어지지 않냐에 대한 거는 조금 다른 거라고 보시면 되는데요. 이러한 분들 같은 경우는 문신 제거 치료를 하면서 흉터 치료를 조금 더 강하게 하고 있습니다. 저 같은